안녕하세요. 내비가 왜 저렇게 안내해 주는 거야? 반대쪽 있잖아. 오케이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에버랜드 가요. 오늘은 왜 에버랜드 브이로그 찍으려고 하는지 아마 사람들은 궁금할 거죠. 친구는 신용카드 때문에 할인 받을 수 있다고 해서, 그래서 오늘의 파이어족에 관련된 교육은 친구의 물건들, 혜택들 잘 이용해 주세요. 이 노래도 알지? 몰라? 와, 도착이야? 벌써? 네가 어떤 맛일까? 오. <laughs> 근데 설탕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?
핫도그에 설탕이지.
핫도그는 설탕이야?
한국식.
와, 미국 사람도 그렇게 먹지 않은데. <laughs> 난 아직 치즈밖에 없어. 마지막.
안전레버 하나고 빠르게 자동으로 올라갑니다. 있습니다. 출구 반대편이에요.
근데 지금 록스핀 지금 안 해? 2시에? 왜 하루 종일 안 하는 거야?
에버랜드를 이용하시는 손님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.
오, 추로스. 오랄라.
바른 자세로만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좋아요. 어깨도 빙글빙글 돌려주시고요. 자, 가장 중요한 목도 돌려주실게요. 목 하나 돌려주시고요.
마지막 향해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.
레디, 세팅.
기억보다 빨랐어. <laughs> 무서웠어. 많이 무서웠어. Good. 더워.
맛있어서. 그럼 우리 여기서 다 먹고 뭐 하는 거지?
이제 썬더폴스 타러 갈 거야.
Thunder Falls? 그리고 저거 돌아가는 거.
그리고 Double Rock Spin.
Double Rock Spin? 빨리 먹어야지. 빨리 먹어. 아, 우리 1시간 반 기다려야겠어요. 오케이, 우리 끝말잇기 합시다. 등산,
산소.
산소, 소금, 사슴. <laughs> 맨 뒤 아니면 맨 앞? 오케이, 맨 뒤. 아, 진짜 머리가. 아, 재밌었어. 이거 에버랜드에서 제일 무서운 것 같아. <laughs> 아, 멀미도 나고 죽을 줄 알았고. 지금 방귀 껴야 하는데 낼 수 없을 때는 그거 타면 금방 나을 거야. 아, 엄청 많이 했어.
많이 꼈어?
<laughs> 방귀 많이 꼈어. <laughs> 다. 이거 타지? 스카이 크루즈. <laughs> 진짜 토할 것 같아.
진짜 쉴 수 있어. 좋은 풍경 보면서. 아, 갑자기 김 빠진다. 커피나 맥주가 필요해.
맥주.
맥주? 저기 그 내려가서 가든 있잖아. 가든 가면 beer garden 같은 거 하고 있는 것 같은데? 아싸! T Express. 안녕 T Express. 오케이. 와. 와, 여기 진짜 네덜란드 같은데. 형은 네덜란드 가봤지?
어, 가봤지.
이렇게 생겼어? 아니. <laughs> 가짜 네덜란드?
사려고 했는데 Brazilian 바베큐.
이거 뭐라고? Brazilian pork? 오, 맛있겠다.
사려고 했는데.
Yum. 고기 어떤지. 뭔가 내가 먹어본 적 같은데? 어떤 맛이지?
돼지갈비.
아, 맞네.
비슷해.
짠. Dun dun dun! Blood City Dark Circus!
이거 뭐야?
Wearing a mask is required within all of Everland's facilities and rides. Guests who have been fully vaccinated is also
어제 물에 물 밟았어.
Eating is prohibited in all.